그린 주변에서 어프로치 하나만 잘 구사해도 십 타는 줄일 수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숏게임에서 볼을 제대로 굴리고 일관된 샷을 만드는 비법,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주목해주세요. 첫 번째, 러닝 어프로치 셋업. 러닝 어프로치 셋업은 일반적인 위치보다 볼에 가깝게 서주세요. 두 번째, 스탠스는 더 가깝게, 스윙이 작을수록 스탠스는 가깝게 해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 볼의 위치 잡기. 오른발 엄지 정도의 위치하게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육 대 사 체중 이동. 체중을 왼발에 육십 퍼센트, 오른발에 사십 퍼센트 정도 실어주는 것이 중요해요. 마지막 다섯 번째, 그립 잡기. 퍼터를 잡는 것처럼 일반 어프로치 그립으로 잡는 게 좋습니다. 칩샷 vs 피치샷. 우선 어프로치 칩샷과 피치샷의 차이는 뭘까요? 그린 앞 삼십 미터 이내 캐리 거리가 짧고 장애물이 없어 런이 많이 필요하다면 칩샷, 볼을 높이 띄우고 거리를 짧게 보내야 될 경우에 피치샷을 사용하게 됩니다. 또 다른 차이점은 볼을 굴리는 칩샷은 리딩 엣지를 사용하고 볼을 띄우는 피치샷은 바운스각을 사용합니다. 칩샷 정복. 그럼 어프로치 칩샷을 위한 클럽은 어떻게 선택해야 할까? 굴러가야 되는 거리가 많기 때문에 오십육 도, 오십팔 도, 육십 도의 웨지보다는 사십팔 도 정도의 피칭 웨지나 구 번 아이언을 사용해야 칩샷의 성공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공에 좀 더 가깝게 서고 샤프트를 짧게 잡아줍니다. 세 번째, 리딩 엣지를 쉽게 하게 하기 위해 스탠스는 볼 한 개, 두 개 간격으로 최대한 좁혀주세요. 네 번째, 손은 왼쪽 허벅지 앞에 위치하면서 체중을 왼발에 조금 더 실릴 수 있도록 몸의 중심축도 왼쪽으로 살짝 기울여주는 것이 포인트. 칩샷은 스윙이 크지 않기 때문에 퍼팅과 유사한 스트로크를 떠올려주세요. 이때 손목을 사용하게 되면 일관성이 떨어질 수 있어 코킹 동작 없이 퍼팅 스트로크 느낌을 기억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주의해야 될 한 가지, 칩샷은 찍어치는 느낌이 아닌 백스윙을 올린 속도 그대로 다운스윙으로 이어지면서 임팩트 구간에서 솔 부분이 지면을 가볍게 스치면서 리딩 엣지 부분이 맞는다는 느낌이 중요합니다. 퍼팅할 때 강조했던 일정한 간격과 속도로 움직이는 시계추 운동을 생각해 주시면 좋습니다. 피치샷 정복. 먼저 척추각을 유지한 상태로 양쪽 발과 어깨가 일직선상에 놓이도록 적당히 넓은 스탠스를 잡아주세요. 볼의 위치는 스탠스 중앙에 놓아주시면 됩니다. 그립을 잡은 팔은 삼각형을 유지하면서 샤프트는 왼쪽으로 약간 기울어진 각도를 만들고 손이 클럽 헤드를 리드하면서 임팩트 순간 감속 없이 부드럽게 가속하는 게 핵심입니다. 이때 팔로우스루와 동시에 골반을 살짝 열어주면서 체중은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이동합니다. 지면에 찍혀맞는 게 아닌 헤드의 솔 부분이 지면을 쓸면서 부드럽게 지나가듯 볼을 띄우는 느낌을 이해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 백스윙 시 손목 코킹을 과도하게 꺾거나 팔을 쭉 펴고 스윙한다면 불안정한 샷으로 실수가 날 수 있으니 헤드의 무게를 느끼면서 자연스러운 손목 코킹을 만들어주세요. 피치샷 클럽 선택은 로프트각이 큰 오십팔 도나 육십 도 웨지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 거리 조절 꿀팁. 첫 번째, 신체 부위 시계 방향으로 설정. 가장 쉽고 효과적인 방법은 클럽 헤드의 높이를 신체에 맞춰 스윙 크기를 조절하는 것입니다. 거리별로 각각 백스윙 높이와 팔로우스루 높이를 맞춰주시면 돼요. 십 미터 무릎에서 무릎, 이십 미터 허리에서 허리, 삼십 미터 허리에서 명치, 오십 미터 명치에서 명치. 두 번째, 힘 조절을 통한 거리 조절. 시계 방향으로 백스윙 위치를 체크해 주셔도 좋습니다. 십 미터 여덟 시 방향, 이십 미터 아홉 시 방향, 삼십 미터 아홉 시 방향, 오십 미터 열 시 방향, 칠십 미터 열 시 방향의 피니시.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려요.